이천구 년 개발한 과피색이 황색인 황옥입니다. 황옥은 홍월의 야다카 후지를 교배하여 육성한 품종입니다. 성숙기는 구월 하순으로 과실 모양은 원형이며 과육색은 황백색입니다. 사과 한 개의 평균 무게는 이백이십구 그램, 십 아르당 수량은 삼천 킬로그램 정도이며 당도는 십오 브릭스, 산도는 영 점 사팔 퍼센트로 맛이 달고 신맛이 조화되어 맛이 짙고 조직감이 우수합니다. 저장기간은 상온에서 삼십 일 정도입니다. 재배 적응 지역은 남해안 및 경남, 전남 지방의 해발 고도가 낮은 남쪽 지역을 제외한 전국에서 재배 가능합니다. 황옥 재배 시 세력이 강하면 착색이 늦어지므로 적정 수세 관리에 유의해야 하고, 과피색이 황색이므로 녹황색의 미숙과 수확 시 산미가 강하기 때문에 수확 적기를 잘 판단해야 합니다.